안녕하세요. 원술랑 선생님입니다. 이번 영상은 2025년 내신 대비 고1 학교별 기출문제 킬러 문항 분석편, 그래서 홍천고, 제가 좀 홍천고를 담당하고 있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 목적은 통합과학이 뭐 교과서가 좀 바뀌었어요. 근데 뭐 많이 바뀌진 않았지만 바뀌었고, 고1 애들이 중학교 때 공부했던 것과는 좀 다른 어떤 형태들의 문제가 통합과학에 나오고 통합과학 되게 어려워하는 애들이 많거든요. 특히 홍천고는 통합과학뿐만 아니라 뭐 다른 과목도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2학년 때 배우는 물리화학 자체가, 물리화학, 생명 이런 과목들, 탐구 과목 자체가 고2 때 배우는 과학 자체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 어려운 과목들을 그냥 통합과학에 그냥 투영시켜서 문제를 좀 냅니다. 그래서 기출문제 물론 다 분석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고 두 문항 정도, 최고 킬러라고 생각했던 그 두 문항 정도를 분석을 해서, 아, 홍천고가 이렇게 문제가 나오는구나, 그러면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되겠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좀 알았으면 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빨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요거 뭐 저고요. 사진하고 저하고 뭐 다르다는 얘기가 많아서 대신대로 노출을 좀 안 하려고 그래서 최대한 벽에 붙어 있습니다. 아, 홍천고 기출, 통과 기출 분석 요지를 먼저 말씀드리면, 객관식 22문항, 서술형 2문항 나오는데 서술형이 좀 어렵습니다. 이번에도 최고 킬러 문항을 서술형 2번, 논술형 2번으로 잡았거든요. 그래서 서술형 문제도 다른 학교들과 달리 쉽게 출제하지는 않는다. 두 번째, 역시 홍천고라고 제목을 좀 잡았거든요. 홍천고를 준비하는 애들이 시중에 있는 문제집, 통과 문제집 7권, 8권 풀었다. 1등급 나오지 않습니다. 죄송하지만 냉정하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과 문제집 갖고 통과에 있는 시중 문제집을 다 풀었어요. 통과에 있는 시중 문제집은 교육과정 개편에 따른 문제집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걸 넘어서는 문제들은 싣고 있지 않잖아요. 그런데 그거 다 풀었다고 해서 홍천고에서 1등급이 나올 것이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물리화학을 베이스로 깔고 있지 않으면 상당히 어려운 게 홍천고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특히 화학 파트가 유난히 좀 어렵습니다. 유난히 좀 어려운 거 좀 인식을 하고 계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보기가 기역, 니은, 디귿이 수능형이잖아요. 그런데 홍천고는 기역, 니은, 디귿도 있지만 리을도 많습니다. 한두 개 있는 게 아니라 문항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역, 니은, 디귿에서 맞는 걸 고르는 것도 어려운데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하니까 훨씬 더 디테일하고 꼼꼼하게 공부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좋은 성적을 거두기가 어렵고요. 기역, 니은은 알겠는데 디귿, 리을을 모르겠어요. 그러면 여러분 그 문제는 틀린 거잖아요.
사실 그 보기가 그렇게 배치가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 반드시 내가 공부를 했어, 숙제를 했어, 이거 맞았어, 그럼 맞았다고 넘어가지 말고 맞은 게 왜 맞았는지를 확인하는 이 습관. 틀린 건 당연히 그렇게 할 거라는 전제를 가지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렇게 공부하지 않으면 홍천고에서 좋은 성적을 기대하는 건 좀 쉽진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1학기 중간고사는 역시 화학이 킬러였고요. 화학원까지 기본적인 학습이 돼 있지 않으면 생각보다 많이 어려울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 저는 화학원을 아예 안 하고 통과만 했어요. 그래서 겨울방학 때 화원 물원을 하라는 건데 그냥 이 갑자기 통합과학 광풍이 부는 바람에 통합과학 내신 점수를 받으려면 물리원 화원을 해야 된다고요. 해야 된다고요. 그걸 반드시. 그런데 이 동네가 갑자기 그 통합과학 광풍이 불어갖고요. 아마 고학생들은 내신 준비가 조금 아마 기출문제 보고 깜짝 놀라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면 안 했으면 어떡합니까? 안 했으면 어떡합니까? 1등급을 받고 1등급을 받아야죠. 무조건. 그죠? 상대평가니까 1등급 받아야 되겠죠. 2등급은 안 되죠. 무조건 1등급 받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겨울방학 때 그 부분 안 했으니까 3월달부터 그 부분을 공부를 해야죠. 따로 공부할 수는 없죠. 선생님이 알려준 걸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습득을 하셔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두 문제 중에 첫 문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면 이 문제 이제 21번 문제입니다. 21번 문제고 저희들이 이걸 다 워드 작업을 다 좀 해놨습니다. 그래서 원본은 애들이 너무 지저분하게 풀어져 있으니까 21번을 한번 보시면 화합물 ABC, 이것도 되게 어려울 거예요. 우리 애들은 대부분 화합물 ABC가 아니라 화합물 AB, H2, NH3, 뭐 CO2 이런 거 배웠잖아요. 근데 원소의 종류가 세 종류인 화합물이에요. 그죠? 두 번째 CD 결합 모형인데 원자 번호는 C가 D보다 크답니다. C가 D보다 크답니다. 그죠? 자, 그러면 ABC를 보니까 아, 이온이네요. 그죠? 이온 결합을 대괄호로 표시하니까 A는 확정이야. Na 플러스로, 그죠? Na 플러스로. 그 BC를 보는데 BC가 마이너스거든요. 그런데 이 두 그림을 보세요. 안에 있는 괄호 안쪽에 있는 걸 보면 똑같은 원소처럼 보이잖아요. 그죠? 화원 모의고사 문제, 고3 모의고사에 있는 그림입니다. 그죠? 그러면 얘보다 얘를 먼저 보는 게 낫지. 왜냐하면 얘는 이온의 전자 배치니까. 그지? 얘를 먼저 본다면 얘하고 얘를 보면 CL하고 F인데 원자 번호가 C가 크대잖아. 그지? 그래서 얘가 CL이고 얘가 F일 거고 얘가 C고 얘가 D인 거지. 그지? 됐죠? 그러면 여기서 보면 얘가 지금 얘 이온이 없었다면 FCL이잖아. 그치? 그런데 전자가 들어가서 FCL이 된 거잖아. 한 개 들어가서. 그럼 원래는 이렇게 해석해야 되는 거야. 원래 FCL인데 전자가 하나 들어가서 FCL이 됐으니까 그 전자가 F 쪽에 들어갔으면 OCl-고 전자가 여기 들어갔으면 FS- 인 거지.
전자가 하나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이 문제를 이걸로 놓고 문제 풀어서 아무 생각 없이 풀었으면 답은 나왔을 거야. 그런데 좀 불안정한 지식이지. 왜냐하면 이거 두 개가 다 가능하다고 생각을 니네들이 해줘야 되는 거야. 전자가 들어가서 FCl이 됐으니까 산소 쪽에, 즉 플로린의 전자 배치를 갖고 있는 쪽에 들어갔으면 산소였을 거고, 그 다음에 이 Cl 쪽에 전자가 들어갔으면 원래는 황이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이거 두 개를 결정하는 게, 아, 공통원소 C하고 D인데 C가 CL이거든. 아, CL이 있어야 되는 거지. 여기가 BC니까. 그래서 얘가 C고 얘가 B가 된다는 것이. 얘는 안 된다는 거야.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겠지. 올해는 똑같은 문제를 낸 것이. 그치? 그 다음에 여기를 C하고 D가 아니라 D로 갖다 놓는 거지. C가 아니라. 그러면 얘가 답이 되는 거지. 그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야지 문제 하나를 정확히 풀고 다른 문제의 응용을 넓게 가져갈 수 있는 것이. 그치? 그래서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좀 해줘야 된다라는 거. 그럼 정리해보면 A는 누구였어요? A는 나트륨. 그죠? 그 다음에 B는 누구였어요? 산소. C는 Cl, D는 플로린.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기억. 1기압 25도씨, 우리가 상온 상압이라고 부르죠. A는 나트륨이니까 고체다. 그럼 맞았고. 두 번째, A와 B는 1대1의 계수비, A와 B는 2대1의 계수비, Na2O니까 틀렸고. 디귿, A와 D는 전자가 들어있는 껍질, A와 D는 얘는 3주기, 얘는 2주기잖아. 그치? 전자가 들어있는 껍질은 같지 않지. A 플러스였으면 껍질이 같지, D하고. 그치? 근데 A라고 했기 때문에 틀렸어. 이런 것도 틀린 애들이 있어. B하고 C는 같은 족이다. B하고 C는 같은 족이지 않죠. C하고 D가 같은 족이고 요걸 가지고 요런 보기를 만들어서 오답을 만들어낸 겁니다. 됐죠? 요런 형태의 문제들 고3 화원 모의고사 문제, 고2 내신 문제를 접근할 때 우리가 보는 문제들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연습을 좀 하셔야 되고요. 이런 문제들은 저희 YPIC이라는 문제집에 전부 다 실려 있는 문제들입니다. 설명회 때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논술형 2번인데 거의 다 틀렸습니다. 웬만한 애들 거의 다 틀렸습니다. 이거. 자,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천천히. 2주기 이런 조건들을 잘 확인해야 돼요. 원래 화원은 특히 2, 3단원 원자와 결합에 관한 부분은 조건을 잘 확인하셔야 돼요. 두 번째, 분자 잘 확인하셔야 돼요. 분자는 뭐냐? 공유결합 물질을 분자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 나오는 모든 원소들은 다 비금속 원소라는 걸 알 수 있어야 돼요.
두 번째, ABC는 네온이다. 괜찮고요. 성분 원소 한번 볼까요? 가하고 나가 있는데 가 A, B로 돼 있고 나는 뭐로 돼 있대? C, B로 돼 있대. BC인데 이렇게 좀 써볼게요. 그 다음에 성분 원소 중 A와 C는 B보다 많지 않다. 그러면 B보다 많지 않다. B보다 많지 않다. 이렇게 쓸까? 같을 수도 있는 거고. 분자당 원자수는 두 개는 같진 않대. 그런데 6보다는 작대. 이런 거 잘 확인해야지. 이거 완전히 고3 수능형 문제들이에요. 이렇게 나오니까 시간이 모자라니까 화어는 타임 어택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마지막으로 결정적으로 중요하네. 그지? 이죽인데 마그네슘과는 1대2로 결합해서 화합물을 만드는데 이온결합이겠지? B가 뭐다? Fluorine이다. 지우자. 그럼 얘는 fluorine이었구나. 얘는 누구였다? Fluorine이었다. B는 fluorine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고 얘가 이제 fluorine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고 나서 가와 나의 공유전자쌍수는 같대. 1대1이니까 같다는 거잖아. 그런데 분자당 F수는 2배가 크대. 그지? 그러면 한번 해보자. 얘가 만약에 AF라면, 얘가 F가 한 개라면, 그럼 1대2니까 얘는 F가 두 개가 되든가, 얘가 F가 두 개라면 얘가 F가 네 개가 되든가, 얘가 F가 세 개라면 이런 식으로 화원 모의고사 문제를 푸는 거라니까. 얘는 F6가 되겠는데 안 되겠네. 원자가 6개 이하라고 그랬으니까 6개 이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얘가 F가 한 개인데 F가 한 개라면 같거나 같으니까 뭐 한 개짜리니까 얘가 한 개밖에 안 되겠지, 그치? 그런데 비금속인 애들 중에, 그지? 얘하고 얘를 결합할 수는 없잖아. 비금속은 어디서부터 찾아? 탄소서부터, 그지? 붕소는 중금속이니까 대부분 제외시켜놔도 괜찮아. 준금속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비금속 이죽이라면 CNOF로 놓고 여러분이 문제를 푸시면 CF 안 되잖아, NF 안 되잖아, OF 안 되잖아, 그지? 그래서 얘는 아니구나. 그러면 얘가 두 배니까 얘도 아니구나. 여기네. 그렇지? 그럼 얘가 가능한 게 A1 가능하고 A2, F2 가능하잖아. 우선 얘를 보면. 그러면 얘가 AF라면 얘가 뭐가 되냐? OF2 공부해서 알잖아. OF2 가능한 거. 그러면 OF2는 공유전자쌍 두 쌍이잖아. 그럼 얘도 공유전자쌍이 두 쌍이 돼야 되는데 플로린 이미 공유전자쌍이 네 쌍이지? 아, 안 되지? 그래서 얘는 A2, F2가 되는, 이야, 지독하게 매년 나온다. 매년 나와요, 홍천고. A2, F2에 관한 문제. 매년 나옵니다. 매년 A2, F2. 껍데기는 다양하지만 꼭 여러분들이 홍천고를 준비하시면 기억해야 될 게, 요것들 중에 얘네들만 C2N2O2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얘는 C2, 예를 들면 F2, 얘는 N2, F2, O2, F2. 재작년은 요게 나왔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요게 나온 거예요. 그죠? 그러면 뭐 안 그럴 수도 있지만 올해는 요게 나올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럼 얘네들은 어떻게 그리냐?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얘는 이렇게 요거 이제 없어서 이렇게 쓴 거야. 선생님 뭐라고 얘기했냐면 탄소는 무조건 4번 결합하고 비공유는 없다. 선생님 수업 들은 애들 알 거야. 질소는 3번 결합하고 비공유 하나 있다. 산소는 2번 결합하고 비공유 2개 있다. 플로린은 비공유 하나 3개 있고 공유 하나 있다. 무조건 이렇게 얘기했다고. 언제 이걸 껍질로 그리고 있어요. 그러면 플로린은 한 번밖에 결합 못하니까 탄소끼리 4번을 하려면 여기가 3중 결합. 플로린은 한 번밖에 결합을 못하니까 질소끼리 3번 하려면 2중 결합. 마찬가지로 보면 되겠지. 그러면 만약에 얘라면 공유전자쌍 5쌍, 얘는 4쌍, 얘는 3쌍이 되죠. 얘가 누군지는 아직 모르는 상황. 그러면 얘잖아. 그지? 얘가 F4잖아. 그지? 얘가 F4야. 얘가 F4. 그럼 F4는 기본적으로 공유전자쌍 몇 쌍이야? 4쌍이 있겠지. 그죠? 그러면 여기 붙어 있는 애가 CF4. 즉, 이 C가 실제로 C라면 공유전자쌍 몇 쌍 되는 거야? 4쌍 되는 거잖아. 그래서 얘는 결국 누굴 얘기하냐? N2F2와 실제로 CF4를 얘기하는 거야. 근데 혹시 우리 애들 중에 선생님 얘가 C2F4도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 그러면 C2F4는 어떻게 돼 있냐? 이것도 선생님이 연습을 충분히 우리가 해야 될 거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공유전자쌍은 6쌍이니까 3쌍, 4쌍, 5쌍 중에 존재하지 않는 애니까 이게 확정이 되는 겁니다. 어렵죠. 그죠? 중심원자가 저것까지 공부를 해야 되니까. 선생님 이런 게 통합과학이 있어요? 백날 통합과학 문제 좀 살펴보십시오. 있나? 없습니다. 없어요. 화원을 공부해야지 알 수 있는 내용들이라는 겁니다. 이걸 여러분들 명심을 하시고, 그러면 가의 화학식은 얘잖아요. 그죠? 그래서 A2, F가 B지 이렇게 써야 되겠지. 우리 애들 중에 이거를 C, N2, F2라고 써서 진짜 좋은 선생님은 맞게 해주지만 ABC를 이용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 틀린 거예요. 그죠? 부분 점수라도 줬으면 좋겠는데 만약에 이 시험이 난이도가 있었다 그러면 줄 수도 있죠. 그런데 홍천고는 워낙 잘하는 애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쓴 애하고 이렇게 쓴 애 있는데 시험의 난이도가 높았음에도 애들이 잘하는 애가 많아서 변별이 안 돼요. 무조건 틀렸죠. ABC를 이용을 해서.
됐어요? 그럼 얘는 이제 CB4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원자가 전자수는 C가 탄소였고 A가 질소였고 B가 플로린이었으니까 원자가 전자수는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2학년들한테 풀어도 사실은 2학년 수능 문제를 접해보지 않은 애들도 상당히 어려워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소모되는 문제일 겁니다. 이게 홍천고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특히 홍천고는 외람되지만 좀 화학을 좀 수능 문제까지 능숙하게 풀 수 있는 선생님들이 홍천고를 담당하는 게 조금 현실적으로 안정하다라는 거고요. 특히 홍천고는 다른 학교하고 섞어서 수업하다는가 불가능하죠. 교과서가 같으니까 내용이 같겠지 국어 영어 얘기입니다. 모든 학교들은 부교재를 갖고 있습니다. 이 동네 학교들은. 부교재는 교과서하고 상관없습니다. 선생님들이 자체 교재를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교과서가 같다고 같이 묶어서 수업하는 수업도 안 되고요. 될 수 있는 대로 좀 화학 부분에 베이스가 좀 깔려있는 선생님들이 맡아서 하시는 게 좋고요. 저희 학원은 뭐 제가 뭐 홍천고도 오래 했고요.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다수 연습을 좀 시켜드릴 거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그러면 이런 부분을 공부 못한 사람들은 어떡하냐? 공부 여러분들 진짜 많이 해야죠. 진짜 많이 해야지만이 여러분들의 1학기 중간고사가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좀 제가 마지막에 좀 간곡히 드리고 싶은 말, 제가 잔소리라고 말을 좀 했습니다. 2028년도 입시도 결국 내신하고 수능이 결정합니다. 내신하고 수능이 결정하고요. 특히 내신은 이번에 5등급제로 갔어요. 어머니들이 처음에 11월, 12월 설명회 때 막 10월달 설명회 들으면서 이제 지금쯤이면 좀 그 감각이 떨어졌을 수도 있어요. 우리 애들도. 여러분, 어머니, 애들도 다 마찬가지인데 내신 5등급제에서 1등급의 범위가 늘어난 건 맞죠. 근데 우리 애들 대부분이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 1등급과 2등급 중간에 있는 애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중상위권 애들. 2등급 떨어지면 분명히 갈 수 있는 대학의 차이가 엄청나요. 범위가 넓은데 내가 거기 못 들었다면. 명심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통합과학은 수능을 보는 과목입니다. 설명회 때 많이 말씀드렸죠. 고1 때 제대로 공부해놓고 단권화 시켜놓지 않고 나만의 공부를 제대로 하지 않는 애들은 고3 때 이 공부를 또 한다고요? 고3 때 수학이 끝날 것 같습니까? 고3 때 국어 공부가 끝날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죠? 고3 때는 공부량이 더 늘어나기 때문에 통합과학, 통합사회 같은 건 1학년 때 제대로 정리해 놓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또 하나는 최저를 못 맞추는데 학생부와 논술이 상위권 대학 얘기하는 겁니다. 최저를 못 맞추는데 학생부와 논술이 그렇게 많이 중요할까? 이것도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통합과학 기출문제 두 개만 좀 분석해서 드렸는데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 가이드라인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고요. 저희 학원 애들은 뭐 이런 문제집을 제가 다 뭐 문제집으로 만들어서 다 준비를 시키기 때문에 특히 화원을 따로 공부하지 않아도 조금 어렵겠지만 안 하는 애들보다는 따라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